비만은 일반적으로 음식물로 섭취한 에너지가 신체활동 등으로 소비한 에너지와 균형을 이루지 못하여 잉여의 에너지가 지방세포 이외의 조직에 비정상적으로 축적되는 것을 말합니다. 이는 유전적 요인과 관련이 있으며 영양과잉, 운동 부족, 스트레스 증가 등에 의해 신체 내 에너지 밸런스가 무너져 생기는 질환입니다. 전 세계적으로 비만 유병률은 점점 증가하는 추세이며 이로 인한 심혈관 질환과 같은 다양한 합병증 또한 증가하고 있습니다. 조선대학교 장혜춘 교수 연구팀은 김치로부터 분리된 유산균을 이용하여 항비만을 개선할 수 있는 미강 발효물을 발명했습니다.